아니라고요. <laughs> 아, 뭐야! 배경부터 바뀌었어. 이거 딴 게임이야. Screecher? 아, 정보 나왔어요? 해봐야겠다. 재밌겠다. 빤스런 사망 엔딩. 아닙니다. 이거 진짜 무섭겠다. 어떡하지? 저 이거는 한 번도 방송으로도 본 적 없어요. 딴 데서. 어떡하지? 생존문데? 무서운데? 깜짝아, 깜짝아. 뭐야? 갑자기 다크소울이. 진짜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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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점 왜 이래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Why it is 뭐야? 난 여기서 기다릴 수가 없어. 나는 헬리콥터를 불러서, 헬리콥터를 불러야겠어. 너한테 손전등을 남길 테니까 나중에 보자. 사라. 쌈싸라. 노트를, 아, 이거, 아, 이런 류 게임이야? 저 소리 좀 줄일게요. 무서워서. 그러니까 슬렌더맨류네, 이거. 이게 옆으로 못 가요, 여러분. 옆으로 못 가요. 좌우가 안 되고 앞뒤만 갈 수 있어. 이해되세요? 배터리 있어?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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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무슨 소리야? 어. 산에서 울고 있는 사람 보면 도와주지 마세요. 와, 저 진짜 무섭다. 길이 저기밖에 없어? 길이 저기밖에 없어. 소리 좀만 더 줄일게요. 세상 무섭다. 네, 마우스로 이렇게 좌우를 보는 거고, 시점 진짜 무서운데? 앞, 뒤밖에 못 가요. 눈 가려, 눈 가려, 눈 가려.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?
나 땀나. 왜 안 따라와, 걔? 배터리 빨리. 아니, 클릭했어요. 무서워서 그런 거지. 뭐야. 나는 이 사인에 따라갈 수 있다. 아까 걔는 마주치면 안 되는 애예요. 휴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안 봐, 안 봐, 안 봐. 클릭했는데 안 돼. 아저씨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비바람이 치는 바다, 저 바다 건너에서. 깜짝 놀랐네, 진짜. 아저씨 왜 그러세요, 나한테. 길 딴 데 없나? 갈림길이 있을 땐 가운데로 갑니다. 재밌는 얘기요? 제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까지 그걸 쳐다보지 마. 좀 빨리 좀 얘기해주지 그랬냐. 중학교 때까지 버스를 타는 법을 몰랐어요. 그래가지고 버스를 타는 법을 몰라가지고 친구들이랑 처음으로 버스를 탄 거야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버스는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요. 근데 뭐랬냐 아까? 먹긴 먹었나? 버스를 탭을 누르면 많이 왔네. 카트, 동전 카트처럼 카트에 동전 넣으면은 나중에 뺄 수 있잖아요. 그것처럼 버스도 보증금 형식인 줄 알았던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요, 부잣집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좀 맨날 차 태워서 데려다 주시고 그래가지고 1,000원을 버스 그 카드 되는 데다가 찍었어. 아니야, 10,000원을 찍었어. 그래가지고 제 중학교 때 별명이 만찍녀였습니다. 뭔 소리 들렸는데? 나 돌아왔니 설마? 어? 먹을 거다. 나 왜 이렇게 글씨가 뭐냐? 아, 물이야, 물? 나 지금 물이고 자시고 지금 죽게 생겼는데 내가 뭐 물... 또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 끝이야? 뭐 놓치고 온 거 있나? 많이 못 얻은 거 같은데. 갈림길이 은근 많아요. 기사 아저씨가 뭐하냐 했어요, 그때 저한테. 친구가 그래서 아, 얘 버스 처음 탄다고. 아무것도 없다. 쓰레기다. 먹을 수 있는 거 없나? 아, 무서운데? 방향감각. 방향감각 잃었어. 여기죠? <laughs> 응, 나 10,000원인데 안 낼 거야. 이거 빨리 배터리 얻어야 되는데? 아, 배터리 얻었다. 응? 이거 뭐 있지 않았어요? 하나 더 있어. 이거까지 뒤져. 그게 뭐든 간에 라고 어쩌고저쩌고 써있었는데 못 읽었어요. 너무 무섭거든요. 아, 안다레미 언니 안녕하세요. 냥하. 지금 너무 무서워서 채팅창 보고만 있어요. 근데 이걸 뒤지려면 내가 봐야 돼. 왜 다 쓰레기밖에 없지? 나를 무시하는 처사야 이건. 여긴 아까 제가 왔던 데고요. 아니요, 다이어트 포기하지 마세요. 저는 지금 다이어트 두 달째거든요. 캠 킨 채로 방송하고 싶어가지고 두 달째 다이어트 중인데 안 먹다 보면 안 먹게 돼요. 아니, 뭐야?
여기 가면은 곧 죽을 것 같아요. 그래. 피 있는데? 피 있는데? 피가 있는데요. 불 킨 거구나. 누가 한번 죽었는데요, 여기서? 배터리. 오, 깜짝아. 그것은 쳐다보는 자를 사냥한다. 안 쳐다보면 될 거야. 달려, 달려, 달려. 거기에 뭐가 있어 라고 하더니 꺼졌어요. 뭔 소리야! 뭔 소리야! 다시. 그 허무한 게임인가요? 제가 뭘 쳐다봤나요? 저 무서울 새도 없이 그냥 딱 불 꺼지더니 그렇게 됐는데? 뭐야? 안 무섭잖아. 가장 무서운 건 아까 그 할아버지였어. 그러니까 물음표인데 완전? 빨리 빨리 이번엔 타임 어택 가자. 타임 어택. 여기도 해. 진짜 갑분싸 엔딩이다. 역시 모드는 믿으면 안 되는 건가? 배터리? 배터리가 바닥나기 전에. 그러니까 그 여자애 이번에 제대로 건드려 봅시다. 길이 어디요? 고통 없이 갔대. 고통 없이 끝내주지. 야, 여자애야. 오빠랑 인사하자. 오빠랑 hi하자. 오빠랑 하이 터치하자. Hi. 어? 너 말이야, 너. 내 옆에 가방 붙어줘봐. 응? 응, 고마워. <laughs> 아, 여기 이런 게? 고맙다. 나 이런 거 줄 줄 몰랐고. 안락사 엔딩. 왜 내려왔니? 그래? 시키는 대로 가보자. 할아버지 안 무서워요, 이제. 어디 계세요? 여러분, 혹시 모르니까 저거 한번 볼게요. 깜놀 주의하세요. 예, 확 뒤도니까 지금 미리 뒤돌아보고 계세요.
네. 이게 무서운 거 끝입니다. 이거 게임에서. 제가 알기로는요. 뭐야 이거. 랜덤이네 길. 부엉이요? 부엉이 찾으면 당연히 친구가 되었겠지만. <laughs> 해도 해도 너무하네. 오징어라서 얼굴 보고 도망갔다니. <laughs> 어? 내가 학교 다닐 때 말이야. 어? 다 뒤져, 다 뒤져. 아, 그 여자애는 뭐였을까? 괜히 무서워했네. 이것도 뭐고? 아, 이거 바위구나. 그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생각보다. 아까 할아버지랑 이거 시점이 너무 무서워서 그렇지 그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니야. 얘 그게 없는데? 둘이 길 이어졌으면 좋겠다. 이제 내 집처럼 편안하네요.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꺾어서 또 가면 되겠네요. 맵 찾고, 오케이. 맵을 잘 이용해야겠어, 이번에는. 여기로 가서 정면을 보면서 맵 한번 봐. 그러면은 저게 나와. 사망 flag요? 왜죠? 아까 제가 여기서 죽었어요. 여기서 불을 켜지 맙시다. 아, 불이 강제로 꺼지는데 그걸 켜주면 돼. 놀랐죠? 아, 별로 안 무섭네, 게임이. 아까 그 할아버지가 너무 무서웠어. 이거 오늘 엔딩 봅니다. 뛰는 거 없나? 뛰는 거? 이걸, 아, 오케이. 이렇게 하고, 어? 아, 보면 안 돼. 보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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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마. 그냥. 달려, 달려, 달려. 죄송해요. 안 볼게요. 전 아이템인 줄 알고 봤죠. 안 볼게요. 한 번 더 봐. 아니, 아니. 이거 말고. 이걸 봐. 가면은 뭐가 있어. 가. 안 볼게요. 옆에 시체.
뭐야? 이거 가방 아니야? 가위야? 안 봐. 맵 봐, 맵. 아, 뭐야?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? 밝은 쪽? 가면 안 되나? 나 배터리 필요한데? <laughs> 쫄보라뇨. 이거 안 무서우면 이거 이제 공포게임 다 이제 그냥 씹는 거죠. 왜 이렇게 무서운 게임을, 어? 안 돼. 벌써 헬기 나오면 안 돼. 안 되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빨리 빨리 와. 헬기야, 빨리 와라. 여기서부터 갑자기 또 막 몬스터 엄청 나오고 이런 거 아니겠지? <laughs> 굉장히 예측 가능한 엔딩이었어요. 이거는 별로 안 무서웠어요. 제가 진짜 무서우면은 소리를 지르는데, 이건 아까 그 할아버지는 좀 무서웠는데 그거 말고는 무서운 게 없었네요. 여러분도 좀 별로 안 무섭지 않았어요? 아까 할아버지는 진짜 무서웠다. 저 무서운 거 가져오세요. 더 무서운 거 가져오세요. 이런 걸로 안 놀라요. 에, 예언이 아니라 이거 제가 공포게임을 몇 번을 해봤는데 분위기만 딱 알죠. 예? 딱 아까 걔네가 딱 이렇게 막 갑자기 빨개지면서 소리 번떡번떡하고 막 그러면 이제 오는 거죠, 오는 거. 아이, 더 무서운 거 가져오세요. 너무 무서워요? 돈스타브로 바꾸겠습니다. 네, 돈스타브로 바꿔주세요.